살아갈 힘. 아침이 되면 변함없이 떠오르는 태양과 무더위를 식혀줄 장맛비, 나무 그늘 아래로 불어오는 시원한 바람과 우거진 잡초들과 풀벌레 소리, 소박한 들꽃들의 자유함, 부활 기쁨으로 천국을 누리는 나비들, 경쾌하게 흘러가는 시냇물 소리, 나뭇가지 사이로 날아다니는 참새들, 여름밤 하늘에 반짝이는 별빛들, 오가는 사람들의 밝은 미소, 창조주의 은총에 흐르는 눈물, 잔잔한 그분의 말씀 있기에 살아갈 힘을 얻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일일 청리 김동한 목사.